공수가 또 바뀝니다. 벗겨냅니다. 수비 벗겼습니다. 들어갑니다. 골! 득점합니다. 이번 경기의 첫 골이 나옵니다. 자, 있어요. 들어갔어요. 원더골입니다. 멋진 하프발리. 아, 클래스를 보여줍니다. 연결됩니다. 그대로 슛! 골! 또 넣었어요. 또 넣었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차이를 벌립니다. 그야말로 폭격을 하고 있습니다. 연결. 동료를 보고 연결합니다. 열렸어요. 골! 또 한 번 골망을 가릅니다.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이제 넉 점 차로 달아납니다. 자, 선더랜드 어드밴티지. 아, 좋습니다. 들어갔어요. 아, 한 골 만에 합니다. 자, 점수차가 큽니다만 끝까지 포기하면 안 되겠죠. 자, 선더랜드 어드 자, 찬스죠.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. 자, 이번 득점으로 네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. 상대팀은 그야말로 붕괴 직전입니다.